할렐루야. 예. 오늘은요, 우리가 로마서 세 번째 강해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우리가 읽었던 6장 12절, 13절, 14절, 4절, 세 절 가지고 우리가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참 아름답게 지었잖아요. 그런데 이 아름답게 진 이 땅이 복되겠는데 참 이상해요. 오래 가면은 그 복을 잃어버리고 은혜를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지어서 아담과 하와를 줬는데 너무 그들이 감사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가다 보니까요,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사탄에게 꼬임에 넘어와 버렸어요. 그때부터 인생은 뭐냐? 수고하고 고통스럽게 살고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시켜줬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 땅에 사는데 힘들게 살지 말고 은혜로 살아라. 기쁨으로 살아라. 복되게 살아라. 할렐루야! 그렇게 살았단 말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순간순간 우리가 나약해져요. 죄의 유혹에 받아요. 죄의 유혹에서 자꾸 넘어져요. 지난번에도 말했습니다만 우리의 성도는 마치 유리컵처럼 잘 깨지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그렇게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걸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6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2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 우리가요, 죄를 많이 깨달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다는 거예요. 내가 조금 이거 받았다 그러면요, 이거 왜 감사한데 이렇게 많이 받았다 그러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많이 받겠어 그러면 죄를 더 지어가지고 깨닫느냐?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이제 구원받았으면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죄 짓지 말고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본문이에요. 자, 오늘 본문 보겠습니다. 첫째는요, 성도는 죄를 어떻게 되느냐? 12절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 순종하지 말고. 자, 우리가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1절부터 11절까지 내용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러면은 구원받은 성도에 대해서 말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예수님 안에서 연합된 자로 살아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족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1절부터 11절까지. 그리고 예수님이 죽은 것처럼 우리도 같이 죽고 예수님께서 부활한 것처럼 우리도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의의 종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11절까지 너희가 구원받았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그렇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았으면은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러므로 그러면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랍니까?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는 우리가 예수님 통해서 구원받았다, 아멘, 할렐루야, 그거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오늘 12절이 무슨 말이냐? 1절부터 11절까지 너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다, 할렐루야, 그럼 아멘 끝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12절에 말합니까? 그렇게 구원받았으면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뭐가? 죄가. 죄의 유혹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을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사적인 욕심, 죄, 그런 것에 우리가 순종하지 말게 하라는 거예요. 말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13절, 14절 뭐냐? 하라 하지 마라 말이 계속 나와요. 너희가 구원받았으면 할 것이 있고 안 할 것이 있다. 여러분, 우리가요 아이들 낳잖아요. 아이들 낳으면은 이제 엄마나 아빠들이 한두 살까지 1, 2년 정도를 막 키워요. 막 뭐 젖도 주고 뭐 같이 놀고 뭐 이유식도 하고 그래요. 근데 한 2년 정도 지나면 이제 큰 것은 지가 알아서 커야 돼요. 밥도 먹고.
자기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안다는 것으로, 아, 우리가 예수님 통해서 구원받았습니다, 안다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알았으면은 행동으로 옮겨라는 거예요. 행동으로 실천하라는 거예요. 그 실천은 그리고 책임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책임이. 자, 그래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못하게 하라. 여기에서요, 죄는 뭘 말합니까? 우리가 성도를 유혹하는 죄, 쾌락을 말해요. 쾌락. 출세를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출세하지 말란 말이 아니야. 말란 말이 아니에요. 출세 우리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욕심을 따라서 오직 자기만 위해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세요 그랬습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하자는 거예요. 어떤 분 그래요. 목사님, 내가 왜 돈 번 줄 압니까? 그래요. 점점 돈을 벌면요, 참 멋지게 쓰고 싶습니다. 어떻게 멋지게 쓰는 거야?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제가 감동된 거예요. 그거예요. 우리가 죄 이 돈을 벌어서요, 내 멋지게 쓰는 것 좋아요. 근데 그 멋지는 건 뭐냐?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한 용도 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면서 하나는 성도는 우리 죄에 대해서 단호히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죄가 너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끊어주라는 거예요. 끊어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활동하실 때 첫째 일이 뭐라 했습니까? 사탄이 예수님께 온 거예요. 사탄이 뭐라 하냐면은, 예수씨 40일 금식하는데 얼마나 배가 고파요? 돌로, 당신 능력 있으니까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시오. 예수님 뭐라 그래요? 사람이 떡으로만 산 거 아니다. 한 번은요, 예수님 참 높은 데 올라갑니다. 맛있는 거 보여줘요. 사탄이 그렇게 말해요. 내게 절하면 이걸 다 드리겠습니다. 사탄이 예수님께 그런 거예요. 나한테 절하면 이 모든 걸 주겠습니다. 그럼 예수님 말합니까? 사탄은 물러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이러한 그 유혹이 온다는 거예요. 온다는 거예요. 그것을 끊어주라는 거예요. 끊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뭐라냐면은 너희가 구원받았으면 이제 죄된 생활을 끊어라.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라 그랬느냐? 먼저 말했잖아요. 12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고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말고. 그 다음에 13절에 뭐냐면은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또 그래요. 말고 말고 그렇게 합니다. 자, 오직부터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오직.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말고 말고 그러면서 뭐랍니까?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 받았으면은 아멘, 그럼 끝난 게 아니고, 우리가 구원 받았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말고 말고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된 생활에서 우리가 드리지 말고, 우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사용하지 말고, 그리고 뭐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아난 자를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기는요, 전쟁의 군인한테는요, 무기가 생명입니다. 무기 놓쳐버리면 안 돼요. 무기가 이게 기능이 안 되면 안 돼요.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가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무기인데, 말고 말고요. 죄에 대해서 거기에 따라가지 말고, 그리고 죄 가운데 내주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드리라고 하는 말이 파라스템이라는 말인데, 여기서 뭐냐면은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라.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뭐냐? 나를 전적으로 맡기라는 거예요. 내가 계획하지 말고, 힘들고 어려웠을 때 내가 발버둥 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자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자는 거예요. 이 나라 이 민족이 너무너무 힘들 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 맡기자는 거예요. 맡기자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우리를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승복하자는 거예요. 무릎 꿇자는 거예요. 무릎 꿇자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좀 이야기한 것 같은데 제 마음을 참 아프게 한 예전의 분이 있었습니다.
참 기도하고 사랑하고 용서해야지. 그러면 또 가끔 생각이 나더라고. 안 돼. 항상 기도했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10년 넘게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게 참 은혜를 줘요. 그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준 거예요. 불쌍한 마음이 준 거예요. 불쌍한 마음이. 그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사랑의 마음이 생긴 거예요. 성령께서 이 마음을 열어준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는 내가 이제 만나서 화해하고 밥을 같이 먹어야지 전화했더니 돌아가셨대. 언제 돌아가시냐 그러니까 계산하니까 들어보니까 내 마음을 성령께서 열어준 다음에 용서한 다음에 그때 돌아가신 거예요. 아, 내가 하려고 그럴 때는 화나고 요즘 말 스트레스가 되는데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성도들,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있다고 믿는다는 성도들, 예수 기도해야 돼요. 그런 성도들이 기도해야 돼요. 사랑으로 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줘요. 바로 그 말이에요. 드리되. 드리란 말이 그 말입니다. 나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 말이에요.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성도들에게 왜 죄가 지배하지 못하는가? 14절 또 읽어보십시다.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자, 보세요. 산 사람 꿈틀거려요. 꿈틀거려요. 죽은 사람은요, 절대 말이 없더라고요. 야, 죽은 사람 건드려도요, 아이고 아파, 그런 소리 안 해요. 죽은 사람에게요, 발로 톡 차도 아이 차, 그런 소리 안 해요. 가만히 있더라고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통해서 구원받음으로 부활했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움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우리가 이제 죄의 법 아래 있지 않고 성령이 우리를 다스리니까 죄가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은혜 아래 있다는 거예요. 은혜 아래 있다.
근데 여기는 주장하지 못하리니 하는 말이 능동태 직설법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한 번으로 우리가 주장하지 못한 게 아니고 우리가 죽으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미래까지, 현재 미래까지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해야 될 일은 뭐냐? 힘들다 그랬을 때 때로는 낙심돼요. 저도 그래요. 너무너무 힘들 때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그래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능농태 우리가 스스로 하면은 직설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권적으로 붙잡아 준다는 거예요. 그것을 신학적으로 성령의 불가항력적 은혜라 그럽니다. 불가항력적 은혜라는 것은 뭔 말이냐 그러면 내가 어찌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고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자신을 붙잡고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 우리가 죄 아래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는 성도들. 은혜 아래 있는 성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아래 있어야 돼요. 요즘에요, 유행이 뭐냐면 집콕이라 그랬대요. 뭐대? 집콕에. 그럼 집콕이 뭐죠? 집에서 콕 있다는 거예요. 나가지도 말고, 밥도 먹지 말고, 아니 다른 사람과. 야, 그래서 그런지 또 안 갈 수는 없고 어제 제가 결혼식장 갔거든요. 세상에 아무것도 안 주고 뭐 조그만 떡 하나 주더라고요. 얼마나 생뚱맞은지. 1시에 해서 1시에 갔는데 그때는 밥 줄지 않아요. 수건 한 장하고. 야, 하기야 그러니까 뭐 걸릴 염려는 없어요. 그리고 1분도 아니고 그냥 주고 간 거예요. 그래서 아, 짚고 가니까 병이 걸릴 일 없구나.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주님 안에 집콕해야 돼요. 주님 안에 거해야 돼요. 성령 안에서 거해야 돼요. 그럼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주님 안에서 꼭 들어가야 돼요. 그러셨구나. 우리가 우리 몸을 하나님께 바쳤지만은 우리가 때로는 세상에 살아서 유혹받고 때가 묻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죄에 대해서 투쟁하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투쟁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콕 들어가 있으면은 우리 주님이 기쁘신 뜻대로 데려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 힘들잖아요. 성도들, 우리가 이제 정말 집콕도 좋은데 예수님 안에서 콕 들어가는, 성령을 콕 들어가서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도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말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 몸을 하나님의 도구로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구. 사람이, 제가 요즘에 참 느껴요. 이 나이가 들면요, 이게 기계처럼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그래요. 여기도 손봐야 되고 저기도 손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탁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데 이제는 내가 드리되 고물 같은 거 드리게 된 것 그런 생각 들더라고. 여기도 아프고 저기 아프니까 내가 튼튼한 몸 주님께 드린 게 아니고, 아, 내 몸이 고물인데 내가 지금 고물로 하나님께 드리게 생겼구나, 그 생각이 나요. 근데 지금 드리기를 원해요. 내일을 너무 바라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지금 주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우리는 율법으로 살지 말고 은혜 속에 살자는 거예요. 다 은혜로 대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힘들어서 내 마음이 너무 완악해져 버렸잖아요. 저만 그럽니까? 우리 생활이 너무나 어렵다 보니까 마음에 여유가 없잖아요. 여유가 없어요. 우리가 그래서 감사가 없고 기쁨이 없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대할 때요, 미소가 있는 게 아니고 어쩔 때는 째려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참 어쩔 때는 목사님 왜 화났어요 그래요. 아니 저는 이렇게 인상이 좀 그렇게 좋지 않은가 봐. 가만히 있어도 화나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좀 목소리 크잖아요. 조금 크면 또 아니 성질 내지 말라고. 성질 안 내도 그래요. 참 이게 제 약점이에요. 하다 보면 톤이 높으니까 조금. 제가 어떤 교회에 설교하러 갔더니 뭐라냐면은 김재홍 목사님 설교가 좀 방송 낮춰라 그래요. 마이크 낮춰라. 왜? 톤이 크다는 거예요. 10월 6일 날 우리 노회하거든요. 10월 6일 날. 그때 임직식 목사, 전도사, 강도사, 이는 시간 제가 그때 설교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연구를 해요. 아, 목소리 낮춰야 되겠다. 지금부터 생각하는데 또 모르겠어.
근데 여러분, 어쨌든 우리가 그런 것이 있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행복해지도록 저는 항상 기도해요. 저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힘이 생기도록, 좀 힘들고 어렵고 억울해도 내가 참을 수 있으면, 내가 참으면 은혜가 된다면 참아요. 참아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 믿는 성도들이 이제 뭐라고 합니까? 믿음을 가진 성도들, 구원받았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알면 끝난다고요? 아니라니까. 행동을 해야 된다니까. 근데 우리에게 끊임없이 달라든 것이 있습니다. 사탄이에요. 죄예요. 그래서 사탄이 존재하는 한 사람은 간사스럽고 믿을 존재가 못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라도 언제나 어린애처럼 성숙하지 못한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말하고 기분대로 말하고 이해 득실을 따져서 내게 이익이 되면 교회 다니고 없으면 팽개치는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순간의 기분을 자제해야 돼요. 참, 한 번의 실수가 병까지 상사하라 그러지 마세요. 한 번의 실수로 그 사람이 인생이 쫑날 수가 있습니다. 참, 오늘 또 참고 내가 뭐냐, 우리 사랑의 교회 집사다, 성도다, 자부심을 가지고, 자부심 가지고. 우리 시차에서 목사님들이 우리 이렇게 대면 예배 이렇게 온라인 예배 듣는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고. 아, 이렇게 한다고. 오늘 기술이 없지만은 다 이렇게 전문가가 있다고. 그러니까 좀 이제 목사님 모여서 그 못한 정교에 세미나 좀 해주라고. 우리 교회 전문가한테 어떻게 하는 건지. 참 얼마나 은혜예요. 우리가 큰 교회는 아니지만은 이 큰 교회처럼 온라인 예배 시스템이 다 됐다는 것. 그것도 우리는 없는데 그냥 다 회사에서 가지고 와서 그냥 알아서 해주는 것. 그거 은혜지. 그런 이제 목사님들이 좀 이렇게 세미나 한번 해주라고. 그래서 세미나도 좋은데 그 물건을 사야 된대. 그런 거. 적게 잡아서 돈 100만 드려야 된대. 그랬더니. 여러분, 우리가 스트레스가 돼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스트레스 하다가 쓰러지면 안 되니까 하나님 해주세요. 오늘 또 우리가 이제 대면이 시작됐으니까 다음 주에도 우리가 다 성도들끼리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그런 승리로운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